여러분들 그런 날 있잖아요. 무슨 날이냐? 미친 듯이 일탈을 하고 싶은 날. 여러분도 있죠? 제가 지금 오늘 딱 그렇거든요. 일탈을 뭘로 하냐면 배달앱으로. 제가 사실 지금이 밤 10시 44분인데 46분이네. 뭘 시켰냐면요, 마라샹궈를 시켰어요. 그러다가 꿔바로우도 추가했어요. 그리고 흰 쌀밥도 추가했어요. 그리고 냉장고에 맥주도 있어요. 오늘 그런 날이에요. 일탈하고 싶은 날, 삐뚤어지고 싶은 날. 뭐 저는 항상 늘 이렇게 먹죠. 항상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늘 일탈이지만 오늘은 흰 쌀밥 위에 이거 올려가지고 마구마구 먹을 거기 때문에 그냥 미친 듯한 일탈이죠. 10분 뒤에 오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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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얄 먹어야 돼. 자, 페폰지. 페폰지는 하나만 먹을게요. 무조건 먹어줘야 돼. 그 다음에 카보블락. 이거 다 먹은 거. 새거 뜯어야지. 오늘은 흰 쌀밥에 얼큰한 마라한 마라샹궈를 올려서 딱 먹으면 뒤집어지죠. 그러기 때문에 흰 쌀밥을 먹을 거기 때문에 카보블락, 탄수화물 방수이, 흡수 방수이. 그리고 술도 먹을 거기 때문에 알판주의, 안주에 있는 지방 배출. 세 개 먹을게요. 빨리빨리. 어? 전 입 대고 먹어도 돼요. 왜냐면 물 먹는 사람 저밖에 없기 때문에. 자취생의 여유라고 할 수 있죠? 입 대고 먹어도 되죠? 제가 물 많이 마셔요. 그냥 다 먹어. 오늘 안 해. 물배 채우는 거 아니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맛있겠다. 매운맛 시켰어요. 불닭 수준으로. 제가 원래 여러분들 마라샹궈를 시킬까? 엽떡을 시킬까? 아 마라샹궈 아니지. 마라탕을 시킬까? 엽떡을 시킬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 전 그 두 개가 제일 맛있거든요, 이 세상에서. 솔직히 배달 음식 중에서. 뭐 삼겹 김치찌개 이런 것도 맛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일탈의 날에는 미친 듯한 기름을 먹어줘야 되거든요. 흰 쌀밥과. 근데 곱창을 뭐 배달시킬 순 없잖아. 그 맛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마라샹궈로 했습니다. 공깃밥 하나를 추가했는데 안 왔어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는 현미밥 먹어야죠. 바로 앞에거든요. 우선 와긴 왔어요. 당장 세팅해서 올게요. 세팅, 세팅. 머리끝도 왔다? 머리를 묶으라는 계시지? 흥분하지 마. 세팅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심청이 모드. 여러분, 비주얼은 우선이래요. 궁채도 추가했거든요. 와! 맛있겠다. <laughs> 냄새나는 카메라는 언제 만들어지는 거야? 이 냄새를 공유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제가 나오면 음식이 잘려요. 어떻게 할까요? 봐봐요. 음식이 나오면 내 머리가 잘려. 머리가 잘리고 음식이 나온다. 1번. 이 정도? 나 짜증나. 나 이거 싫어. 왜냐면 빨리 먹고 싶은데 이거 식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아, 모르겠어요.
Cheers. 이걸 배치하면 안 되는데? 저 오늘 개 많이 먹을 거거든요? 비주얼. 밥이 안 와서 현미밥. 너무 안 말리죠, 여러분들? 넌 뭔가? 마라탕이 보여야지. 내 얼굴 보면 쓰나. 아, 빨리 먹어야죠. 와, 지려라고 하려고 했어요. 뭐뭐 추가했냐면, 봐봐요. 뉴진면, 마라 강한 맛, 마라 강하게, 강한 매운맛, 소고기 100g 추가, 숙주, 궁채버섯, 아니 궁채, 팽이버섯, 목이버섯, 치즈떡, 유부, 죽순, 연근맛 모자, 공깃밥, 단무지, 꿔바로우. 어디서 시켰냐면요. 저는 좀 신기한 데 시켜봤어요, 여러분. 탕에이! 탕에이 마라. 탕웨이 아니고요. 탕에이. 탕에이. A점인 거 볼게요. 우선 뭐부터 먹을까? 고기부터지. 소고기 추가했어요. 양고기랑 밥이랑 먹으면 살짝 한국 사람의 감성에 살짝 안 맞더라고. 근데 밥을 올려서 흰쌀밥이 아닌 게 아쉬워요. 밥이 안 와갖고. 밥이랑 숟가락 먹어야잖아. 이렇게. 아, 무슨 현미밥이야 지금 세상에 어느 때인데. 흰쌀밥을 먹어야지. 정말 속상하네. 내 얼굴 초점 맞지 마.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씹지도 않, 입에 넣자마자 맛있냐고요? 씹지도 않아놓고? 그거 알잖아요. 아마추어 같이. 양념 대박이네. 와, 이거 양념 잘한다. 뭐야? 적당히 짜면서 살짝 적당히 쉬면서 적당히 달면 적당한 마라 단짠! 단짠. 그 모든 맛이 다 나는 느낌? 숙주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뭐 간? 아니 엄청 자극적인데? 그냥 자극적 끝판왕. 유부. 유부상. 유부추가 진짜 맛있다. 아니 유부 먹으니까 약간 그런 맛이네. 씹을 때마다 뭔가 즙 같은 게 쭉 나오면서 이 마라탕, 마라샹궈를 잘 어울려. 기가 막히네. 아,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이렇게 또 좀 재수없지 않나요? 안 좋은 그런 거 있지 않나? 몰라. 아, 너무 맛있다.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먹기만 해. 아, 진짜 맛있네 여기. 이렇게 밥을 많이. 쌀밥이어야 되는데, 아 진짜. 와, 매워. 이렇게 다시 먹어볼게요. 나 엄청 자극적이다. 너무 맛있어. 너 조금 나 진짜야. 와, 개더워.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마라탕보다 마라샹궈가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마라탕만 먹었잖아요. 마라샹궈가 훨씬 자극적이네. 개맛있어 그냥. 아니 마라탕 왜 먹어?
와, 와 진짜 개맛있어. 아, 매워. 여러분들 긴 뉴진. 여러분 뉴진스면 먹을게요. 짠! 엄청 길게 해서 한 입에 먹겠어. 일탈해야 되니까. 와 진짜 맛있다. 어떡하냐. 뭘 먹어? 여러분들 엄청 더워. 맵게 뱀파리 입었는데 더워. 왜 이렇게 맛있는데? 너 미쳤어? 싫다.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고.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너무 맛있어. 말이 안 나와. 아 그럼 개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짜증난다. 아, 숙주가 최고야. 진짜 맛있다. 이런 거 먹고 평생 살면 얼마나 좋아? 맥주를 먹는 솔직히 사치라고 생각해. 꿔바로우가 관심도 안 가져요, 여러분들. 마라샹궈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여러분. 시켰으니까 돈 아까우니까. 왜 시켰지? 짠. 응? 아, 좀 촉촉하다. 얘가 좀 촉촉해. 쫄깃쫄깃한데 바삭한. 우와, 근데 맛있다. 땀 뭐야? 아니, 저 콧물 나는데요? 아니, 땀 뭐야? 지금 땀이 맺혀있어. 안 보이죠? 그냥 맺혀있어요, 콧물하고 같이. 아니, 고기가 염지가 잘 됐네. 에어컨 켤까요? 아니, 젓가락 바꿨어요, 여러분. 숟가락이랑. 힘이 없어가지고 먹는데 너무 거슬려. 여러분 이거 봐요. 이것도 있어. 예쁘죠? 꽃 모양. 꽃 모양 분모자. 맛있다. 아니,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그냥 분모자보다? 궁채. 궁채 여러분들 식감이 대박이에요. 뭔가 식감 존재. 에어컨 소리 들리세요? 에어컨 소리거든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그 48kg까지 뺐을 때 있잖아요. 로얄 먹으면서. 그때는 식단 관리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식단 관리를 하면서 로얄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살이 쫙쫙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솔직히 그냥 식단 관리만 해도 살 잘 빠지잖아요. 그 식단 관리만 하다가 거기 로얄 3년까지 추가하니까 그냥 살이 미친 듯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나 이러다가 이 세상에서 없어지겠다 싶을 만큼 오바죠? 아무튼 너무 살이 잘 빠지는 거예요. 너무 너무 살이 잘 빠지는 거 있죠. 다이어트가 이렇게 쉬웠나 싶을 정도로. 48이라니, 내 키가 168인데 48kg 아니. 대박이죠? 이거 먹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로얄은 뭐 하나 단품만 먹어도 살이 쭉쭉 잘 빠지지만 식단 관리를 하면 그냥 미친 듯이 빠져요. 그냥 미쳐, 너 어디 아픈가 싶을 정도로 빠지더라고요, 저는. 근데 지금은 제가 연애도 하고 삶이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로 행복하냐면, 아, 나 귀농으로 할까? 약간 이런 느낌? 그냥 모든 게 필요 없다. 모든 속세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그냥 맛있는 음식과 행복하고 편안하게 사랑하는 사람과 땡모만 있으면 된다. 이런 느낌까지 올 지경이거든요, 지금이. 그래가지고 행복한 사람하고 행복한 환경에서 편안한 환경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 진짜 너무 행복하잖아요, 여러분들. 그것만큼 행복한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맛있어. 먹는 거에 대한 행복이 진짜 커졌거든요. 둘이 사는 고민이 이거야. 오늘 뭐 먹지? 내일 뭐 먹지? 일어나서 뭐 먹지? 일단 뭐 먹지? 세상은 이거 맛있는 거 많으니까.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처럼 식단 관리는 아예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시간, 장소 구애받지 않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이러거든요. 뭐 야식. 솔직히 제가 밤낮 뒤바뀌었는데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늦게 자겠죠? 근데 자기 전에도 막 같이 배달시켜서 먹고 그래요. TV 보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너무 행복하잖아요. 식단 관리 아예 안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행복한 돼지런 라이프를 살고 있어가지고 옛날보다 몸무게는 많이 늘었죠. 식단 관리하고 로얄 먹을 때 48kg보다 훨씬 많이 늘었죠? 많이 늘었는데 주변에서 그래요. 살쪘다 하면은 야, 네가? 어디? 어디 살찌냐고 그러더라고요. 팔 이런 거 보면 날씬해서 그런가? 몸무게는 진짜 늘었어요. 겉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아요. 얼굴 빼고. 진짜 살쪘다 하면 다들 놀래요. 진짜 다들 놀래요. TMI지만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헤어라인 이식을 추가로 했단 말이에요. 얼굴 더 작아지려고. 근데 병원을 2주 텀으로 2번 갔거든요? 근데 원장 선생님 저한테 뭐라 한 줄 알아요? 간호사님들이랑? 왜 살 더 빠진 것 같냐고. 솔직히 전 좋았어요. 그 말 듣고. 왜냐면 그 전날까지 먹고 가고 진짜 요즘 진짜 진짜 돼지런 라이프 살고 있는데 살 빠졌다고 해주니까 간만에 본 사람들이나 오랜만에 본 사람들, 몇 개월 만에 본 사람들이나 너무 좋잖아요, 솔직히. 뭐 거칠애라고 해도 너무 좋잖아요. 근데 거칠애라고 별로 못 느꼈어요. 왜냐면 제가 거울보다 날씬하거든요. 그렇게 먹었는데 날씬하다고. 이렇게 말하면 재수없나? 다 로얄 덕분이에요. 응? 아 진짜. 운동! 운동? 운동 솔직히 여러분들 안 하거든요. 근데 가끔 하죠. 뭐 땡모 산책이나. 근데 요즘은 건강을 생각해서 운동을 하려고 해서 이틀 전에 헬스를 끊었어요. 3일 전에 한 번 갔어요. 체력을 생각해서 하려고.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럼 제가 먹으면 치즈떡이거든요. 이게 맥주잖아요. 탄수화물, 탄수화물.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탄수화물에는 뭐다? 카보블락이다. 막간에 설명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로얄 설명? 솔직히 하는 것도 좀 나는 그래. 왜냐면 나랑 늘 함께였으니까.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보세요. 로얄 삼둥이들. 나의 소중한 쌈둥이들. 배펀지 지방 배출. 그 다음 알펀지 숙취도 없어지고 안주에 있는 지방 배출. 카보블락 탄수화물 흡수 안되게 배출. 좋아요. 거의 뭐 로얄 삼둥이들은 저의 영혼의 단짝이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숫자 강박관념 빠이빠이. 솔직히 숫자 강박관념이 안 좋아요. 건강에 해로워요. 정신건강에. 제가 느껴요. 솔직히 48kg 됐을 때 1kg만 쪄도 무서웠거든요. 왜냐면 최저 몸무게 찍었으니까. 1kg만 쪄도 돼지된 것 같고 세상에 망한 것 같고 당장 빼야 될 것 같고, 그 1kg가 심지어 어제 먹은 음식 무게라고 쳐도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살았는데 식단 관리하면서 로얄 먹으면서 사랑이라는 거대한 걸 만나서 행복하게 이제 살다 보니 숫자에 몸무게에 대한 강박도 좀 이제 놓아지다 보니 이렇게까지 와서 지금은 행복도 천만퍼. 솔직히 로얄 삼둥이도 몰랐을 때 있잖아요. 아, 나 다이어트의 그 강박에 좀 싫었거든요. 내가 웃고 있지만 야, 뭔 다이어트 행복하게 살자 이렇게 웃고 있지만 아니었다. 근데 로얄을 만나고 나서는 맛있는 걸 먹어도 양심의 가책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몸으로도 보이니까 너무 맛있네요. 그나저나. 아, 나 흰쌀밥 무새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어머, 진짜 이왕이면 여러분들 맛있는 거 다 먹으면서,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건강하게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살 빼는 게 좋죠. 막 미친 듯이 식단 관리하는 것도 좋죠. 근데 언제까지 하겠어요, 그거. 제가 옛날에 해봤잖아요. 적당히 먹을 거 먹으면서 적당히 눈바디 좋고 적당히 적당히 로얄과 함께.
여러분 마라샹궈 기름 대박이에요. 보이세요? 고추기름 대박이야. 솔직히 여러분들 마라샹궈나 마라탕, 훠궈 이런 거, 아니 그러니까 맛있는 짜장면, 곱창, 막창, 맛있는 음식은 이렇게 기름이 엄청 많잖아요. 어떻게 있어야 맛있는데 그때 그냥 먹으면 좀 거시기 하잖아요? 그래서 펫폰지를 먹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먹고 안 먹고 달라요. 무조건 먹어야 돼. 펫폰지가 솔직히 설명이 좀 그런데 너무 많이 말해서 키토산, 꽃게 그려진 거 보이죠? 키토산! 키토산이 주성분인데 이 키토산이 우리가 먹은 지방을 몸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게 도와줘요. 하지만 로얄은 약이 아니에요. 영양제예요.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건강에 도움이 되면서 체중 감량에 도움도 된다고. 카보블락도 그래요. 여기 보면은 보이세요? 흰 강낭콩. 흰 강낭콩이 주성분인데 요거는 우리가 먹은 맛있는 탄수화물들이 몸에 다 축적되면은 살찌니까 그게 안 되게 밖으로 빼주는, 축적 안 되게 도와주는 그거니까 무조건이죠. 그냥 알폰지, 알폰지, 알코올 폰지. 요거는 술 마실 때 애주가들한테 필수. 저 같은 맥주는 술도 아니죠. 근데 숙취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알폰지에도 우리가 먹은 안주에 있는 그 지방을 몸에 또 축적되지 않게 배출해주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없으면 안 되죠. 솔직히 진짜 다이어트 가면 너무 싫잖아요. 그러니까 싫다고 어떻게 시간 마시냐? 다이어트 강박을 벗어나서 건강하게 스트레스 안 받고 체중 감량하는 법? 간단하죠. 저처럼 많은 분들이 효과 보셨죠? 식단 30분 전에 30분 안 채워도 돼요. 한 20분? 10분. 전 급하게 먹을 때도 많아요. 로얄 삼둥이들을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먹는 거죠. 몸에 축적되는 것보다 배출되는 게 훨씬 나으니까. 로얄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막 흰 강낭콩, 그 다음 갑각류 넣은 키토산, 요런 자연 유래 성분의 영양제라서 솔직히 요요 개쩌는 막 부작용 있는 다이어트 약보다 훨씬 낫죠. 저도 다이어트 약 많이 먹어봤거든요. 옛날에 처방받아가지고 막 유명한 병원 가가지고 갔는데 무슨 약을 알약을 무슨 12개 막 이 정도 줘요. 막 보면은 그 알약 검색해보잖아요? 그럼 무슨 이뇨작용 있는 막 다른 병에 쓰이는 약을 거기서 처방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도 먹어보고 막 심장 쿵쾅거리고 잠도 안 오고 입에 침 쫙쫙 마르고 다 겪어봤죠. 안 돼요. 그렇게 살 순 없어. 요요와 진짜 솔직히 이 로얄 삼둥이들은 저한테 심장이에요. 진짜 심장과도 같은 존재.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제가 로얄 마켓 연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근데 DM으로 당연히 여러분들이 막 별의 별 이야기를 많이 보내주시는데 로얄만 꾸준하게 먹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똑같이 살았는데 살이 막 빠졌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신기해요.
너무 좋아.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도 그런 걸 보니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건강에 좋은 영양제인데 이것만 먹었을 뿐인데. 제 인스타 DM 후기에 진짜 많아요. 인스타 그 하이라이트 후기에. 너무 신기하죠? 나도 그렇게 느꼈는데. 막 그리고 막 저한테 죽을 때까지, 언니가 죽을 때까지, 언니가 다이어트 포기할 때까지, 막 제가 막 늙을 때까지, 제가 막 죽을 때까지 마켓 계속 열어줘야 된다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저 그 맘 알아요. 그리고 막 자발적으로 몸무게 막 몇 월 며칠 이거, 몇 월 며칠 이거, 몇 월 며칠 이거 막 이렇게 몸무게 변화들도 막 DM으로 다 보내주시고 그런 후기들도 제 인스타에 다 있고 하이라이트에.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게 몸무게는 거의 비슷한데 눈바디가 너무 달라졌다고, 로얄 먹고. 왜냐면 흡수되고 안 되고 차이가 크잖아요, 여러분들. 눈바디가 달라요. 저 역시 그래요. 완전 달라요. 그리고 막 여행 갈 때 일바로 로얄 챙긴다고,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뭐 속옷 화장품보다 우선 로얄을 일바로 챙긴다고 막 캐리어 안이나 막 가방 안에 로얄 이렇게 이런 알약통 제가 옛날에 드렸었거든요. 여기다 넣어가지고 막 아니면 요거 통째로 언니 로얄 때문에 자리 없어요 막 이러시는 분도 있고. 너무 귀엽잖아. 나 그 맘 너무 알아가지고 저도 그렇거든요. 막 두세 달 어디 장기로 여행 갈 때는 요거 막 두 통씩 들고 가거든요. 저 주변 사람들 다 나눠줘야 되니까, 또 좋은 거 다 공유해야 되니까. 정말 다들 막 행복하게 막 건강하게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다이어트 성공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정말. 특히 여러분들 여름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로얄을 찾아주시더라고요. 발 동동 구른다고 막. 그래서 이번에도 로얄 마켓을 재오픈하는 이유가 저번 마켓 때 사놓으셨던 분들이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막 몇 달 안 남아서 막 캘린더 보면서 개수 세면서 먹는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저 알아요. 이거 로얄 안 먹으면 밥 먹기도 좀 그래요. 뭔가 양심에 찔리고 뭔가 큰 죄 지은 것 같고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막 그렇거든요. 또 여기서도 스트레스가 있네요. 진짜 로얄 없이 밥 먹으면 막 밥이 막 콧구멍으로 들어가는지 귓구멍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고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오히려 그래서 다이어트가 더 될 수도? 솔직히 저번에 구매하신 분들도 막 엄청 대용량 있거든요. 로얄 대용량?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런 대용량 막 세 통씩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발 동동 구르면서 빨리 열어달라고. 제가 이번 마켓이 좀 미뤄졌는데도 불구하고 제발 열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번 마켓을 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다이어트 해야죠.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스트레스는 너무 싫어. 이번 마켓은 여러분들 모든 세트 구성에 요 글루타치온 60정을 본품으로 드릴 거고요. 글루타치온 꼭 챙겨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먹어 안 먹어 달라요. 피부 항산화도 그렇고 막 달라요. 여러분 먹어야 돼요. 글루타치온. 왜 사람들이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 그래. 여러분들 다 글루타치온 챙겨 드시라고 요거 세트 구성에 서비스를 드릴 거고, 그리고 이번 마켓 구성 중에 대용량 구성에는 요 알폰지 30정 요 본품이 나가고요. 서비스로. 그 다음 시서스 파우더도 이번 옵션에 넣었거든요. 요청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또 로얄 시서스를 드셔보시고 나서 또 이렇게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언니한테 할인받고 그걸 산다고? 저는 이거 캡슐인데 파우더도 있어요. 시서스는 뭐냐면 여기 보면은 식물이 그려져 있죠? 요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인데 체중 감소에도 도움을 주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운동할 때 막 근육통 막 이런 관절통에도 도움을 주고 운동 전에 먹으면 되게 좋아요. 운동하기 한 30분 전. 식욕도 잡아주고 막 아무튼 좋아요. 그래서 요 구성도 넣었습니다. 파우더로. 맛있는 거 먹을 때 오는 그 행복이 얼마나 큰데요, 맞죠? 그러니까 다이어트 할 때 우울해지는 거잖아요. 막 식단 조절하면서 막 다이어트 하면 우울하잖아요. 세상 많고 현기증 나고. 그러니까 그렇게 다이어트 하지 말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천천히 건강하게 빼는 게 따봉이죠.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 봄에 또 예쁜 옷 입어야 되니까, 겨울에는 패딩을 꽁꽁 싸매지만 봄은 또 이제 점점 얇게 변하잖아요. 이제 여름 되면 이제 홀라당 벗고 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늦지 않게 요 로얄 삼둥이로 한번 다이어트 성공해봅시다. 스트레스 최대한 적게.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